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새만나 어, 스물일곱 번째 이사야서 어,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만나고자 합니다. 아, 새벽에 만나는 나의 하나님. <clears throat> 사실 이 새벽에 함께 하나님 만나는 것 쉽지 않지만, 그러나 또 하루를 생각해 보면 또 이 새벽이 또 우리에게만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러한 음, 시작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어, 다시 한번 해봅니다. 어, 어제는 저에게 있어서 대단히 좀 또 아주 감사해야 될 제목이 한 가지가 있어요. 또 여러분들은 감사의 제목이 얼마나 많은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는 것은 참 쉬운 것 같은데, 생각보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들을 최소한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이렇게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려면 하나님 의식하고 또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감사할 것들을 또 허락해 주시는지를 그러면서 매 순간 민감한, 영적으로 민감한 가운데에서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사실, 어, 저도 오늘, 어, 어제를 오늘 시작하면서 어제의 시간들을 되돌아보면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그래도 하나님이 또 뜻하시고 계획하신 바가 있어서 나를 여기까지 이끌고 오셨구나. 어, 때로는 어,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도 있었죠. 어, 뜨겁게 불타오르는 또 사역의 시간들도 있었고, 또 그런 시간들을 통하여서 또 때로는 그것이 내 안에 있었던, 내 안에서 나오는 순수한 열정인 줄 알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그 은혜에 의해서 나오는 그러한 열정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 교회를 개척하고 또 하루하루를 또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 그러면서 교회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세워져가는 그 과정 가운데 보면은, 아, 이게 단순히 그 내 열정만으로는 되는 것이 아니었고, 어, 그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어, 그 각각의 그 은혜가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깊이 해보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어제도 저에게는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허락해 주시는 시간들을 통하여서 또 맡겨진 그 영혼들을 통하여서 내가 그들에게 무언가 가르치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서 무언가 배우는 그러한 하루하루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새벽에 말씀을 통하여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참, 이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의 교만과 그 난폭함, 에, 그런 폭력적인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징계하셨는데, 어, 나는 과연 어떠했는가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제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과거에 저는 열정이라는 이름하에 때로는 대단히 에, 그런 교만스러운 모습들도 있었고, 또 청년 사역을 해나가다 보면은 앞에서 좀 파쇼적인 그런 부분들이 보여졌던 저의 모습들도 있었고, 어, 그러한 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까라는 에, 그러한 물음을 계속적으로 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에, 그 시간에 저에게 주신 마음은 그런 거예요. 그래, 어찌 보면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오늘 또 이런 묵상을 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아니겠냐라는 그러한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이제 내가 그것을 또 하나하나 점검하고 되새김하면서 그래도 열정을 계속 가져가야 될 것은 가져가고 또 버려야 될 것들은 버릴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하나하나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느끼고 체험한다는 것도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여러분들과 함께 이사야서의 말씀을 가지고 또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하는데요. 이사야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좀 긴 말씀이에요. 이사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예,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맞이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내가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 버릴 자 없다 하는도다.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그들은 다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으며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끝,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네가 내 땅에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너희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여 성읍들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웅덩이에 되게, 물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참 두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제는 이제 이사야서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는 이 바벨론 국가에 대한 그러한 징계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은 가장 중심적인 메시지가 뭐냐면 바벨론 왕에 대한 징계입니다. 아, 바벨론 왕에 대한 징계를 살펴보면은 그는 아무것도 머물 곳이 없고 그의 모든 권좌와 그리고 그의 존재 그리고 그가 이 역사상에 있었던 흔적조차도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절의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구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한다, 이 말이에요. 구절의 말씀 한번 볼까요? 예. 예. 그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한다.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제 아무리 훌륭한 그리고 귀한 뭐 국가의 왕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너도 그렇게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 사실 민족이 잘못되는 경우들은, 국가가 잘못되는 경우들은 지도자의 문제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올바로 세워지지 못하고 지도자가 올바로 나아가지 못하면은 그러면은 그 국가는 분명히 쇠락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는 이 바벨론 국가의 그 쇠락과 멸망, 그 징계, 하나님의 징계가 십삼 장에 있었는데 오늘에는 그 징계를 불러오는, 이 바벨론 국가의 징계를 불러왔던 바벨론 왕에 대한 분명한 징계를 하는 거예요. 왕이라는 위치가 어떤 위치입니까? 왕이라는 위치는 대단히 높은 위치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스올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그 의미는 지옥이에요. 어떻게 보면 저 가장 밑바닥, 어, 이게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볼 수 없는 지옥의 그 밑바닥을 보는 거예요. 가장 위에 있었던, 권좌에 있었던 사람이 결국은 가장 밑바닥, 가장 지옥의 삶들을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존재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에게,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의 가치관들 중에 가장 두려워해야 될 가치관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서 내가 갖게 되는 권력욕에 대한 부분들이고, 내가 이 세상에서 누리고자 하는 부귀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이제 그 욕심들이 사람들에게 없다면 어찌 그 문제가 되겠어요? 그런데 갈수록 저에게도 있어서 그러한 시간들이 조금, 그러한 마음들, 그러한 욕심들이 좀 잦아들 수 있었던 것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 말씀에 대한 부분들이 컸다라는 사실이죠.
과거 저는 이제 그 한 학교의 총학생회장을 좀 했습니다. 총학생회장을 하고 났더니 이제 정치권에서의 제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정치권에서의 입문을 독려하였는데, 그때 제가 과감하게 그 정치권의 입문을 뿌리치고 사역자의 길로 다시 들어설 수 있었던 가장 큰 힘 중에 하나는 무엇이었냐면, 그래, 차라리 세상의 그 부귀공명, 잠깐의 그 권력적인 부분들을 추구하는 그런 자리에 서는 것보다는 오히려 어, 정말 이 세상을 건강하게 바꿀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을 길러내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히려 그 정치권에서의 유혹을 좀 뿌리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총학생회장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 이제 사회적인 이슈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관심은 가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제 마음 가운데 드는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건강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의 말씀으로 인한 변화된 사람들이 이 세상에 대단히 상식적이면서 하나님의 그러한 이 관, 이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명확히 실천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 땅에서 키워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죽음 후에 바벨론 왕과 같은 수월을 경험하지는 않겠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이 땅에서도 권력자의 위치에 있고 때로는 높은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극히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지극히 소망하는 그 자리에 서게 될 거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우리는 세상의 부귀공명을 누리기만을 꿈꾸고 있고 소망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그러한 것들에 집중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진짜 이 시대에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여서, 나는 아무리 이 땅에서 부귀공명 노린, 노린다 하여도 우리가 바벨론 왕처럼 스올에 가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기에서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요, 정말 끔찍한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 바벨론 왕에게 닥치는 이 끔찍한 일들이 우리에게 닥치지 않은, 않으면서도 당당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망, 그 소명을 이 땅에서 실현해 나가면서 나아간다면, 그렇다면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다시 야곱 족속에게 기회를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범죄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야곱 족속에게 새로운 기회를 부여해 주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부여해 주실 것이다 라는 이 확신이 우리 가운데 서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저나 여러분 모두 아, 정말 뭐 우리 세상에서 대단한 위치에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지극히 우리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땅에서의 삶들을 살아내면서 어, 정말 소홀이 아닌 천국에 함께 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허락하여 주실 텐데 그 허락하여 주신 기회를 우리의 것으로 받아안고 달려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는 이 찬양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 바꾸지 않으리. 정말 이 찬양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참 마음에 와닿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참, 어, 제가 이 찬양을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우리의 마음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 바랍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그런 마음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아, 내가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에 다시 한번 주신 기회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땅의 부귀공명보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삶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면서 사는 것이 무엇일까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또 하나님 앞에 묻는 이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또 그것을 발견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할 것은 우리가 열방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모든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열방이 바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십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 각자의 삶들을 점검해 봅니다. 아버지여, 나의 삶을 점검하고 나의 생각들을 점검해 볼 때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왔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이 아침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가 이렇게 시작되었사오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오늘 이 하루를 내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 것인지를 묻게 하여 주시고 그 답을 얻을 수 있는 이 하루의 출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그리하여서 야곱에게, 야곱 족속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각자에게 부여해 주신 그 기회를 다시 한번 부둥켜 안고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온 세계가 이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당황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에 바벨론 민족처럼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여 바벨론의 왕처럼 그렇게 교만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기회를 받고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열방과 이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백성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